영화사 파라마운트는 개봉 직전에 이 댄서들한테 인당 이천삼백 달러씩 돌립니다. 그리고 계약을 맺는데 이거는 저는 이천삼백 달러를 받는 대신 영화 플래시댄스에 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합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고맨입니다. 옛날 문화를 탐닉하다 보면 생기는 즐거움 중 하나가 바로 요즘 영화에서 보이는 오마주나 패러디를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옛날 영화를 보다 보면은 제가 아, 이 씬이 이게 원조였어? 라고 말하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런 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영화가 바로 천구백팔십삼 년작 플래시댄스. 낮에는 용접하고 밤에는 춤추는 열여덟 살짜리 소녀가 꿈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한쪽 어깨가 뚫린 의상도 영어로 플래시댄스 톱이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한 영화거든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거는 바로 음악일 텐데 이 천구백팔십삼 년의 빌보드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플래시댄스 없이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폴리스의 Every Breath You Take와 마이클 잭슨의 빌리 진을 이은 그의 세 번째 히트곡이 바로 플래시댄스의 오에스티 플래시댄스 What a Feeling입니다. 그리고 또 천구백팔십삼 년에 구 위 히트곡도 이 영화의 오에스티인 매니악. 복고맨 콘텐츠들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또 천구백팔십삼 년을 오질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해의 최고의 히트곡 중 두 곡이 한 영화에서 나온 거라면은 이 영화의 뒷이야기를 파봐야겠죠? 이 플래시댄스도 그 안을 들여다보면은 참 사건 사고가 다양하다는 거예요. 실존한 주인공이 뒤늦게 제기한 소송, 그리고 원래는 공포 그 자체였다는 수록곡과 또 다른 반전까지 영화 플래시댄스의 뒷이야기를 이번 영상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시댄스의 토대를 만든 각본가 톰 헤들리의 얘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분이 톰 헤들리인데 천구백팔십 년부터 플래시댄스가 나오기 전까지 네 편의 대본을 집필했지만 큰 성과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꿋꿋이 집필을 이어간 톰. 이 시점에 톰이 꽂힌 건 토론토의 댄서들이었는데 본인 말에 따르면 패션이 춤과 음악을 만난 이 시기 이미 자신들의 스타일을 정립하고 춤을 추던 소녀들의 이야기에 주목하고 싶었다고 해요. 그렇다면 이게 그 시절에 유명했던 뭐 All That Jazz나 아니면은 페임과 비슷한 영화였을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Bye bye love.
자, 이 영화들은 모두 천구백칠십팔 년과 팔십 년에 성공한 영화들이고 뮤지컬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하지만 톰은 차별화를 두고 싶었다고 합니다. 페임을 보면은 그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전개되다가 갑자기 브로드웨이처럼 춤을 추는 형식인데 나는 댄스 영화 또한 마치 실제 상황처럼 리얼해질 수 있다고 느꼈다고. 실제로 당시에 톰이 들었던 말을 한번 살펴볼까요? All That Jazz의 감독이었던 밥 포시는 감독 제안을 받고 대본을 보더니 톰한테 네가 쓴 거는 영화보다는 뮤지컬이라고 했대요. 그 대본 보면은 전부 다 독무인데 그럴 순 없고 군무가 있어야만 한다 이러면서 감독직을 거절했답니다. 플래시댄스는 여럿이 아닌 한 명이 빛나야 하는 영화. 그러니까 뮤지컬에서 여러 명이 추는 춤을 한 명이 춰야 했고 그 여러 명의 특징을 모두 가진 매력 덩어리여야만 했어요. 톰은 이 영화를 오롯이 한 명의 성장기를 만들기 위해서 수를 쓰는데 여기저기 정보를 수집하면서 캐릭터를 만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주인공 알렉스가 추는 춤은 상당 부분 지나 힐리라는 실존 인물의 춤에서 따온 거라고 하죠.
For that moment in time, it could come or pass you by.
이 지나는 티엠아이로 폴리스의 기타리스트 앤디 서머스와도 바람났다고 하는 인물이고요. 그리고 당시 톰이 참고한 또 다른 댄서 중에서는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춤추는 모린 마더라는 인물도 있었죠. 영화사 파라마운트는 개봉 직전에 이 댄서들한테 인당 이천삼백 달러씩 돌립니다. 그리고 계약을 맺는데 이거는 저는 이천삼백 달러를 받는 대신 영화 플래시댄스에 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영화에 관해 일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댄서들은 고작 이백칠십만 원에 일시불로 자기 이야기를 팔고 플래시댄스는 알렉스 오웬스라는 인물을 만들어낸다. 그러면은 이제 뮤지컬 영화에 버금가는 음악이 필요하겠죠. 명곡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자 제리 브루카이머는 조르조 모로더를 섭외. 둘은 이미 영화 아메리칸 지골로에서 함께 일한 바 있었어요. 조르조는 이미 이때 아카데미상까지 가져간 바 있었고 모르는 분들에게는 이런 음악으로 유명하고요. 관련 특집도 채널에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역시나 영화에 의구심을 품던 조르조는 여자친구가 가편집본을 보고 오열하는 거를 보면서 참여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노래를 만들고 이 페임처럼 뮤지컬로는 못 만들지만 페임의 느낌은 내고 싶다. 그래서 영화 페임에 출연하고 스타가 된 아이린 카라를 섭외.
I'm gonna live forever. People will see me and cry.
아이린의 말에 따르면 감독 에드리안 라인이 찾아와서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보여줬대요. 그래서 여기에 맞는 노래가 있는데 이것 좀 불러달라는 부탁을 했다고. 아이린은 노래를 막 자기 입맛대로 바꾸죠. 그 조르조 모로더가 개쩌는 작곡가이긴 하지만 가수는 아니지 않냐면서, 그리고 가사도 내가 쓰게 해달라고. 왜? 내가 영화 출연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라도 하게 해줘야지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린은 이미 그 페임이란 영화를 찍어봤잖아요. 그리고 본인도 어렸을 때부터 춤을 춰온지라서 댄서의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는 거죠. 아이린은 공동 작사가 키스 포시와 함께 가사를 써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는 꿈으로 가득 찬 댄서의 희망찬가를.
I have cried, made of stone. What a feeling, I can't have it all. Now I'm dancing for my life.
이거는 몇 분 만에 스튜디오로 가는 차 안에서 썼다고 하죠. 이 노래는 영화를 상징하는 주제가가 되고 천구백팔십삼 년 빌보드 최고 히트곡 삼 위에 올라요. 이거는 Fame을 훨씬 뛰어넘는 히트였는데 여기에 또 하나의 히트곡을 꼽자면은 바로 마이클 셈벨로의 Maniac 아닙니까? 이거는 영화 초반에 주인공 알렉스 오웬스가 집에서 혼자 댄스를 연습할 때 흘러나오는 음악이에요.
She's a maniac, maniac on the floor, and she's dancing like she's never danced before.
이거는 춤출 때만 되면 매니악하게 변하는 주인공의 심정을 표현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사실 플래시댄스를 위해 만든 게 아니고 제가 이전에 다뤘던 영화 더티 댄싱처럼 버려진 음악을 재활용한 경우였어요. 그렇다면 원래 이 노래가 영감을 받았던 건 뭐냐? 바로 천구백팔십 년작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의 이야기를 다룬 공포영화 매니악.
Maniac. You can lock your doors.
자, 내용만 봐도 뭐 이게 어떻게 플래시댄스에 들어갔나 싶죠. 당시 가사도 보시면은 지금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미친 듯이 춤에 열중하는 여자는 개사한 버전이고 원래 가사는 He's a maniac, maniac, that's for sure. He will kill your cat and nail him to the door. 이걸 해석하면은 그는 미친놈, 완전히 미친놈이야. 그는 네 고양이를 죽이고 문에 못 박아 버릴 거야. 이거였던 거죠. 이 노래에 관련된 썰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영화에 수록하기 위해서 노래를 만들었다는 썰이 있고 혹은 이 영화에 영감을 받아서 가사를 완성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래는 어딘가에 조용히 묻혀져 있다가 나중에 플래시댄스 제작진에게 발견. 마이클 셈벨로의 아내가 혹시 영화에 수록할 만한 곡 좀 있냐? 고 묻는 제작사에게 실수로 이 데모 테이프까지 같이 보낸 거예요. 제작진은 당연히 이 노래를 듣게 되죠. 그리고 반응이 가사가 미친놈 같네. 근데 등신 같지만 멋있어. 가사 좀 바꿔줘. 그래서 가사가 바뀌고 영화의 수록, 영화는 나머지 곡들도 인맥으로 차근차근 채워갑니다.
It's in the pocket when you really, really love it when you fantasy.
조르조 모로더와 함께 일했던 도나 썸머가 로미오를 부르고 도나 썸머의 게스트 보컬을 해줬던 조 에스포지토가 Lady Lady Lady를 부르게 돼요. 로라 브래니건도 당시 슈퍼바이저였던 필 라몬과의 인연으로 Imagination을 불러서 수록하고 이외에도 기존의 히트곡이었던 로라 브래니건의 글로리아, 그리고 조안 제트의 I Love Rock and Roll 같은 곡도 수록이 되죠. 그리고 마지막 관문, 이 낭만 제조기 알렉스 오웬스라는 주인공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필요했는데 모든 종류의 춤을 출 줄 알아야 하니까 상당히 어려운 관문이었죠. 여기서 영화는 다시 한번 수를 씁니다. 주인공 제니퍼 빌즈를 섭외했고 댄스씬은 전부 다 다른 대역이 했어요. 그리고 엔딩 크레딧에서는 그 대역들의 이름을 숨겨버렸죠. 즉, 이 영화에서 제니퍼 빌즈가 춤을 춘 씬은 없다는 거. 이 포인트에서 약간 충격받으시는 분도 많은데 아무튼 그렇고요. 결국 관객들에게 환상을 심어주는 데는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적어도 몇 명, 몇십 명은 되는 댄서들이 자신들의 이야기와 춤을 제작사에게 넘겨줬어요. 그리고 그들은 모두 알렉스 오웬스라는 이름으로 합쳐집니다. 거기에 제니퍼 빌즈 본인의 매력이 더해져서 지금의 플래시댄스를 만든 거고요. 한쪽 어깨가 뚫린 스웨터 같은 경우도 원래 건조기에 너무 오랫동안 있어서 머리가 작아진 옷을 제니퍼가 잘라내서 입은 게 반응이 좋아서 그대로 굳어진 케이스라죠. 칠백만 달러를 들여서 만든 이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이억 달러를 넘게 벌어들여요. 그리고 뮤지컬 없이 그 자체로 뮤비가 되어서 엠티비로 쫙 퍼지고요. 자, 새 시대의 시작을 알렸는데 이거는 먼 미래 또 제니퍼 로페즈도 이 플래시댄스 영화를 패러디할 정도였거든요.
When I think about happiness and being around you.
하지만 실존했던 댄서들에게 돌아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십삼 년이 지난 이천육 년 제니퍼 로페즈의 뮤비를 본 댄서 모린 마더가 플래시댄스는 내 얘기라면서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하지만 법원은 소송을 기각해요. 이미 너는 권리를 다 포기하지 않았냐면서. 사실 맞는 말입니다. 계약이 아무리 불공정해도 이거는 본인의 동의하에 직접 체결한 계약이었으니까요. 아직까지도 플래시댄스가 실제로 누구의 이야기를 따온 건지, 그리고 왜 엔딩 크레딧에 백업 댄서의 이름을 생략한 건지에 대한 설왕설래는 많습니다만 일단 이 영화가 확실한 명과 암이 있었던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영화 플래시댄스와 그의 숨겨진 이야기를 알아봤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